요번에 올림픽 다녀 아빠 엄청 자랑스러워하셨죠?
아버지요? 아니요.
응? 아니에요 또?
<laughs> 그러니까 모든 분들이 시합 끝나자마자 메시지 주고 막 그러셨어요. 제가 모르는 사람들도. 근데 아버지는 전화도 안 받으시고
헉! <gasps> 왜 일부러?
그냥 예, 화나셔가지고 금메달 못 땄다고.
왜? 에? 금메달 못 땄다고?
원래 그래요. 승부욕이 저보다 세요. 그래서 한 3, 4일 동안 지나야 전화가 왔어요.
아니, 저희 아빠도 약간 좀 칭찬에 되게 인색하셨거든요.
칭찬은 잘 안 하죠.
그러니까 혹시라도 칭찬을 했을 때 이것 때문에 약간 좀 마음이나 이런 게 나태해지지 않을까 그래서 일부러 그 칭찬을 좀 되게 아끼셨었어요.
아, 아, 그래서요?
그래서 저도 약간 오기로 더 했거든.
칭찬 받으려고.
뭐 칭찬은 소리는 아빠가 안 해주셔도 나는 내가 이 정도 잘하고 있다, 잘한다 이런 걸 보여주고 약간 그런 오기 때문에 되게 열심히 했는데
아, 근데 그거를 아버님은 노리신 거잖아요. 이게 더 잘하려고.
그럴 수도 있어요.
근데 저희 아버지는 아닐 거예요.
<laughs> 아니면 뭐야?
그냥 화난 거예요.
<laughs> 아, 진짜?
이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. 매번 시합 질 때마다 전화 안 받고 화나고 기분 풀리면 전화 오고 이게 패턴이에요. 근데 올림픽은 설마 했는데 <laughs> 올림픽
대박, 대박. 아, 진짜? 짱이다. 그럼 지금 아빠 통화하시면은 뭐라고 하세요? 이제 다 화가 아예?
올림픽 얘기 안 해요 거의 잘. 네, 그냥
대단하신데? 아버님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? <laughs> 아무리 그래도 손 안 신 것 같은데. 저 이 사진 보고 깜짝 놀랐어요.
네, 똑같다고 많이
저는 이렇게 똑같은 건 처음 봤어요. 나 솔직히 애기가 있나?
아, 그래요?
<laughs> 내가 결혼한 거 아니냐고. 너무 똑같은 거야.
아, 그렇습니까?
장난 아니다. 진짜 너무 똑같아요.
음.
와.